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팔백이십사 쪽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삼십삼, 삼십사 편은 표제어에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 삼십사 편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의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에 보면 아비멜렉이 아니라 가드 사람 아기스 왕 앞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아비멜렉이란 말은 블레셋 왕을 통칭하는 칭호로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왕을 파라오, 바로왕이라고 했던 것처럼 블레셋 왕을 통틀어서 아비멜렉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 왕을 피해 블레셋으로 도망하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만 블레셋 가드 사람 골리앗을 죽였던 자신의 정체가 아기스 왕에게 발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숨이 위태로워졌습니다. 늑대를 피하려다가 사자를 만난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에 다윗은 미친 척 하다가 겨우 위기에서 벗어나고 살아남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위기에서 벗어나 자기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고 찬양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송축한다라는 말은 경사가 있을 때 축복을 보낸다라는 의미로 예배 가운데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드높여 경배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곤고할 때나 형통할 때나 항상 여호와의 이름을 송축하고 찬양할 것을 고백합니다. 이는 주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을 항상 기억하고 생각한다는 다짐과 결단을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의 입술과 생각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다윗과 같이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항상 기억하고 언제 어디서나 변함없이 여호와를 송축하고 늘 찬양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하고 출세하면 하나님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 가운데 있을 때에도 여전히 높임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높아졌다고 그분이 높임을 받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낮아지고 비참해졌다고 그분을 높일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동일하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언제나 높임을 받으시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다윗은 찬양이 여호와를 자랑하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 그것은 개인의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곤고한 자들에게, 많은 이들에게 이어져서 함께 광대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찬양과 감사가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이들에게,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게 이어져 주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찬양하고 송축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다윗은 자신이 비참하고 곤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일 수 있었던 그 근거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항상 응답하시고 모든 환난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셨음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 확신이 있었기에 절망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믿음과 찬양의 의무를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향한 근본적인 믿음과 찬양의 의무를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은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라고 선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그저 관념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의 삶 한가운데 체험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독교는 체험의 신앙입니다. 욥이 고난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한 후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신앙이 귀로만 듣던 신앙에서 직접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배움는 체험의 신앙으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이 선하심으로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모든 짐승 중에서 가장 강하다고 할 수 있는 젊은 사자가 궁핍하여 굶주릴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필요를 공급받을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이자 권유이고 도전입니다. 이런 다윗의 권유와 도전은 책상에 가만히 앉아 책을 통해서 얻은 지식이나 남에게 전달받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죽음의 문턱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왕으로서 모든 부귀 영화를 누려보고 인생의 성공과 실패의 쓴맛을 다 맛본 후에 그의 신앙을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대장장이는 명검을 만들기 위해 무른 쇠와 강한 쇠를 녹여서 수백 번, 수천 번을 두드려서 그런 단련의 과정을 거쳐 명검을 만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수많은 고난과 시련을 통해 다윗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단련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신앙의 장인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명검으로 다듬어 가시는 것 같습니다. 다윗은 삶의 어려운 순간에도 슬픈 노래를 부르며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않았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을 송축하며 찬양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 끝내 믿음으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함으로 믿음의 장인으로서 신앙의 명검으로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은 비참하고 곤고한 상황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찬양의 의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항상 언제나 여호와의 이름을 송축하고 찬양함으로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넘치는 은혜와 사랑 안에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귀로만 듣던 신앙에서 직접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배움는 신앙의 명검과 같이 빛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